여기는 항방리 느티나무 선왕이에요. 감악산 밑이랍니다. 네, 여기에 오늘 제같이 매매 소원도 이뤄주시고요. 다 신의 풍파도 재워주시고 조상바람도 다 걷어주시라고. 여기가 옛날에요, 밀양박씨 할머니가 850년 전에 이 나무를 심었대요. 그래서 이 나무가 이렇게 많이 자랐대요. 850년 동안 얼마나 많은 바람과 비와 이런 걸 견디고 이 자리에 이렇게 우뚝 서셨답니다. 오늘 여기 왔다 가는 길에 밀양박씨 가정을 기도할 때에 내 정성 들일 적에 그 집안에 신바람도 걷어주시고 조상풍파 다 막아주시라고 제자가 이렇게 날 잡아놓고 인사 왔습니다. 오늘 다 할머니 도와주세요.